하니까 그, 그 아들이 일곱 살짜리인데 그 유튜브로 항상 나무아미타불을 따라 한대요. 따라 하다가 이제 그 그게 끝나면서 함께 약 천 개 동영상이 이렇게 나왔대요. 근데 그걸 보는 중에 그 일곱, 일곱 살짜리 애가 이제 극락세계를 본 거예요. 반은 명상 상태죠. 눈은 뜨고 반 명상 상태에서 극락세계도 보고 그 화엄경 약 천 개에 등장하는 불보살님, 또 화엄신중님들, 또 용, 또 지장보살님, 그런 걸 다 본 거예요. 그 친구가 한 십오 분 동안 반 명상 상태에서 그렇게 봐가지고 또 애도 놀래고 이제 울기도 하고, 그러고 엄마가 이제 놀래가지고 이제 질문을 해갖고 이렇게 그 내용을 저한테 이제 전화로 그 아빠가 이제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바로 또 스마트폰으로 바로 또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했고 제가 다시 그러면 그 애기한테 한번 질문 답 형식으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봐라 해갖고 그걸 이제 무량수여래 밴드하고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그게 이제 그, 그 친구가 망상을 한 게 아니고 또 지어낸 것도 아니고 그, 그 애기가 이제 그 기무사 군법당 거기 한번 아빠하고 철야정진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그런 인연이 있고 그 뒤에 이제 그 유튜브 나무아미타불 동영상 따라하고 그렇게 좋아했대요. 근데 그, 그런 애가 갑자기 그런 현상을 그 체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철야정진하고 하면 반드시 좋은 일이 있더라고요. 다른 철야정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대전법회, 인천법회도 항상 철야정진 하면 항상 좋은, 좋은 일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미타 기도가 공덕이 말할 게 없어요. 관세음 기도, 지장 기도도 공덕이 크지만은 그 공덕보다 억만 배가 공덕이 크다고 하거든요. 또 이 아미타 기도는 생사해탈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현세 가피는 중요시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제 아 그런가 보다 하지 그걸 호들갑, 호들갑을 떨진 않아요. 그냥 물어보면 얘기하지. 그렇게 차이가 나요. 그 목적 자체가. 또 관, 관세음보살, 지장보살님이 다 아미타 부처님의 팔 대 보살 중에 한 분입니다. 지장보살님이. 근데 그 꼬마가 이제 지장보살님 본 적도 없는데 지장보살님은 스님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머리가, 머리도 깎았고. 그러니까 이제 들어본 적도 없는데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다 알아요. 희한하죠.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거의 극락세계에서 온 재래인일 거예요. 재래인. 다시 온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재래인. 극락보살의 화신이죠. 또 강원도에서도 또 그런 애가 한 명 나왔어요.
그 애기도 이제 비슷한 또래고, 이제 그 사연은 이제 강호 스님 불교티비에 한번 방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도 다 이제 불교로 이렇게 개종하고 신기하니까요. 그걸 이제 그 언제든 질문을 하면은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그 기억을 정확하게 하고 있고 하니까 신기한 거죠. 그런 친구들이 이제 출가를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아, 우리나라 이 정토 법문이 신라 때처럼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친구들이 자꾸 나오고 또 영천 만불사라든지 그런 서상도 나타나고 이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아, 정토 법문이 살아나고 있구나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정토 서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저변이 점점 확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산이 이제 그, 또 이 불심 수도이기 때문에 여기 홍법사 세가정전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아미타 이 정토 법문이 살아나야 됩니다. 살아나면 부산이 살아나고, 부산이 살아나면 한국 불교가 살아나거든요. 그 간화선 하나, 하나 갖고는 한국 불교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 간화선 하나 갖고는. 간화선이 이제 송나라 때 대종도 스님이 간화선을 창시했지만은 그때는 이미 도인들이 안 나올 시기예요. 당나라 때 그 우수한 도인들이 거의 안 나왔어요. 송나라 때는. 그래가지고 억지로 만든 참선법이 하도선이에요. 그래서 깨달음을 기다리는 선이라 해요. 대오선 또는 조작선이라고 해요. 억지선이에요. 억지선. 당나라 때는 전부 은하대오입니다. 문답하다가 바로 은하대오 해버려요. 바로 깨쳐버립니다. 그게 조사선입니다. 그 조사선이 안 되니까 송나라 때 이제 간화선을 만든 거거든요. 그, 그 뒤로도 당나라 이후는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그런 이제 큰 스님들 도인들이 많이 못 나와요. 말법 시대고 하기 때문에 참선하고 염불이 같이 가야 이 불교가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이 정토 법문이 아까도 총무선생님도 말씀했다시피 기신론, 그 마명보살, 대승불교의 아버지잖아요. 마명보살, 용수보살. 용수보살은 선종을 비롯한 팔종의 조사입니다. 그런 보살이 다 이 염불법을 제창했어요. 우리나라는 원효 의상스님이 하셨고요. 그렇게 수순한 법문이에요, 이게요. 깨닫고 나서 하는 수행이 바로 염불선입니다. 깨닫기 전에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범부에서부터 십지보살까지 하는 수행이 정토수행입니다. 그리고 자, 자부심을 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극락세계 보살님들도 다 아미타불 염불합니다. 아미타불 염불하고, 아까 아미타경에 보면은 석가모니 부처님도 이 아미타경 염불법으로 이익을 얻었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래십대 발원문에 또 그런 얘기가 나오죠. 문화결정생한량, 문화속견 아미타 이게 나오잖아요. 여래십대 발원문. 그, 그게 우연이 아닙니다. 그게. 그래서 이, 이 법문이 굉장히 깊은 법문입니다. 이, 이제 공부를 해가면 알겠지만은, 그런 공부를 안 해, 안 하고 이걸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불가사의한 거죠. 그래서 그, 이제, 현세가피를 목적으로 하신 분도 많기 때문에 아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현세가피는 말할 것이 없어요. 생사해탈을 목적으로 이제 윤회를 벗어나는 게 일 차 목적이기 때문에 그 현세가피는 보너스로 그냥 그 늘 함께 하게 됩니다. 나중 되면. 석 달, 여섯 달, 어떤 사람은 일 년 넘어가면은 항상 가피 속에 살게 돼요. 처음에는 이제 좀 이제 그 마장이 오거든요. 그걸 넘어서야 되는데. 최소한 한 석 달, 여섯 달쯤 넘어가니까 가피들이 막 나와요. 우리 이제 무량수여래가 한 일 년 오 개월 제가 지금 했거든요. 삼십사 차까지 했거든요. 한 육 개월, 팔 개월 넘어가니까 그때부터 가피들이, 가피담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처음 할 때 한 보살님은, 이천의 보살님은 낙산사 그 관세음보살 기도하러 가려고 했는데 그 전날 꿈에 그 기무사 법당으로 가라고 해서 오신 분도 있어요. 이 불가사의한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뭐 기록을 안 해서 그렇지. 그래서 이게 하다 보면은 정말 불가사의한 법이구나 알게 돼요. 그래서 이게 진짜 신심미묘법이고 그 선 중에 선이다 하거든요. 무상신묘선이라고 해요. 무상신묘선입니다. 이게 진짜예요. 이게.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불력수행이 그대로 이제 그 자력수행입니다. 이게. 그런 이제 뜻으로.